순간이 모여 역사가 되고 작은 선택이 세상을 바꿉니다. 엘더스의 친환경 브랜드 에코숲. 엘더스는 1984년 전자산업으로 출발해 이제는 친환경 생활용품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기술과 신뢰 그리고 자연을 향한 책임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 혹시 미세 플라스틱 물티슈를 쓴 것은 아니겠죠? 저렴해서 서비스로 주니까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가족에게 미안해 하지 말아야 합니다. 미세 플라스틱으로 피부를 닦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에코숲으로 피부까지 보호하시겠습니까? 피부를 지키는 선택, 에코숲. 에코숲 물티슈는 다양한 라인업으로 생활 속 어디서든 함께합니다. 가정에서 쓰기 좋은 대용량, 외출에 편리한 캡형, 그리고 아기 피부를 위한 유아 전용 제품까지. 무색소, 무향료, 무세제의 3원칙과 100% 레이온, FSC 인증으로 안전과 신뢰를 약속합니다.
에코숲 물티슈는 철저한 위생 시스템 속에서 생산됩니다. 국제 기준에 맞춘 위생시설, 7단계 정수 과정을 거친 깨끗한 물로 제작되어 피부와 환경 모두에 안심을 드립니다.
에코숲은 단순한 물티슈가 아닙니다. 우리 아이와 여성의 소중한 피부를 지키고 동시에 지구의 건강도 생각합니다. 깨끗함은 피부에서 시작해 미래로 이어집니다.
기업은 단순히 제품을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는 미래 세대를 위해 환경을 지켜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에코숲 물티슈는 그 약속의 결과물입니다.
매일 수천만 장의 물티슈가 버려지며 지구를 위협합니다. 에코숲은 환경 부담을 줄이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연약한 피부에도 안심, 일상의 모든 순간에도 자연의 숨결을 전합니다.
작은 선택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친환경 물티슈 에코숲과 함께하세요.